오늘은 단지 우유와 메로나로 유명한 빙그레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바나나라떼 혹은 뚱바라떼가 소개된 지 꽤 오래됐으나 최근에는 외국인에게도 화제다. 인스타그램에는 #바나나밀크 하는 해시태그로 20만 개가 넘는 게시물이 등록되어 있다. 확인해보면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와 커피를 섞어 마시는 컨텐츠가 상당히 많다. 빙그레는 원래 여름에 반짝하던 기업이었는데 올해는 다르다. 불닭볶음면에 쏘아 올린 큰 공 덕에 대부분의 식품 업체 주가가 좋았다. 최근 일부 조정 중 올해 코스피 상승률이 5% 미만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다. 삼양식품만큼의 수출은 아니지만 올해 빙그레 수출 비중은 약 12% 정도 될 것으로 전망한다. 중국 및 베트남 법인 실적도 늘어나고 있지만 미국의 상승세가 가장 가파르다. 미국에서 바나나맛 우유와 함께 메로나의 인기가 상당하기 때문이다. 2년 연속 코스트코 베스트 아이스크림에 선정되며 인기를 이어나가고 있다. 매출을 알아보자. 2에서 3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대체로 높다. 빙과류 등 냉동 제품이 여름철에 많이 판매되기 때문이다. 1Q24 영업이익이 눈에 띄는데 1분기에 단 한 번도 나온 적 없는 7% OPM을 기록했다. 7%는 2에서 3분기 OPM, 2023년 1년치 매출을 보면 냉동제품 비중이 56.3%다. 그러나 1Q24에는 49.12%로 냉동제품 비중이 낮다. 3Q23에는 58.76%, 2분기에 역시 역대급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올해 첫 폭염특보가 일찍 발령되었다. 빙그레 빙과 시장 점유율이 롯데웰푸드와 비슷한 수준으로 좁혀졌다. 또한 스테디셀러인 바나나맛 우유 덕에 국내 우유 시장 점유율이 계속 오르고 있다. 원가율 하락이 눈에 띈다. 해외 매출 확대 및 원유 수입 가격 안정화 영향이 컸다. 하반기 원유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해외 매출이 계속 확대되는 데다 저가 제품 정리 등으로 원가 관리를 하고 있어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 부채 비율, 유동 비율 모두 안정적이다. 품 같은 소비재 기업은 CAPEX 투자가 많지 않고 현금 흐름이 좋기 때문이다. 빙그레는 타 식품 기업 대비 배당 수익률이 높다. 배당 성향은 20에서 50%로 영업이익과 상관없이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다. 빙그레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먼저 월봉이다. 최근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역사적 신고가 근처까지는 한참 남았다. 2012년, 2013년에도 식품주 랠리가 있었는데 지금의 불닭볶음면이 당시엔 오리온의 초코파이였다. 크게 보면 식품주 랠리는 옥수수 가격 하락 영향이었다. 2011에서 2013년에도 고물가 시기였고 옥수수 등 곡물 가격이 상당히 올랐다. 이후 가격이 낮아지며 식품기업의 수익성이 개선되던 시기였다. 지금과 유사한 모습이다. 그렇다면 식품주 랠리의 끝은 이번 상승에 딱 절반까지 내려왔다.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 모멘텀이 뭘까? 실적일까? 해외 매출 상승일까? 구조적 성장일까? 모르겠다. 일단 2분기 실적 이후 흐름이 중요할 것 같다. 일단 5월 중순 발생한 상승갭 상단을 찍고 돌아서는 흐름이다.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 아닐까 싶다. 단기적으로 대응하되 8월 13일 2분기 실적을 발표 이후 흐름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 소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